3, 2, 1. 크리스마스는 무슨 날을 기념하나요? 3, 2, 1. 예수 탄생. 크리스마스는 몇 월 몇 일인가요? 3, 2, 1. 12월 25일. 산타 할아버지가 타고 다니는 것은? 3, 2, 1. 썰매. 빨간 코를 가진 사슴 이름은? 3, 2, 1. 루돌프. 크리스마스에 많이 먹는 새는? 3, 2, 1. 터키. 크리스마스 다음 날을 영국에서 뭐라고 부르나요? 3, 2, 1. 박싱데이. 크리스마스에 선물을 넣는 것은? 3, 2, 1. 양말. 크리스마스 대표 노래 징글벨에서 나오는 것은? 3, 2, 1. 종소리. 크리스마스에 많이 장식하는 식물은? 3, 2, 1. 홀리. 산타 할아버지가 사는 곳은 어디인가요? 3, 2, 1. 북극. 영상을 재밌게 시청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댓글도 감사합니다.